데이터 유효성 검사 기능을 이용해서 실수로 추가 금액 자릿수 입력을 방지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출표에 숫자를 입력합니다. 1월부터 6월까지 숫자를 입력하는데 숫자 개수가 6개, 그 미만 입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실수로 6개가 아니고 7개 이상 숫자를 입력하게 되면 큰 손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6개 이상 입력하지 못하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1월 6개짜리 숫자를 복사한 다음 2월부터 6월까지 들어갈 부분을 모두 범위 지정해 줍니다. 붙여넣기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누르면 대화상자가 나오는데 여기서 유효성 검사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리고 메뉴에서 데이터, 데이터에서 유효성 검사 클릭합니다. 그리고 설정에서 조건을 입력해 줘야 하는데요. 일단 모든 값에서 정수로 바꿔주고 해당 범위는 그냥 놔두고요. 최소값 0, 6개 입력합니다. 그 다음 최대값 9, 6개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확인, 그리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6개가 아니고 7개를 입력했습니다. 엔터. 그럼 다시 입력하라고 메시지가 나오죠. 그럼 수정을 해줍니다. 6개 엔터. 또 입력합니다. 이번엔 8개 입력했습니다. 다시 C도 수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6개 또는 그 미만 입력 가능합니다. 5개 입력하고 엔터 치면 입력이 되고요. 이번에 7개 입력했습니다. 6개 이상 입력하게 되면 메시지가 나오니까 수정해 줄 수가 있죠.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숫자 금액 입력을 방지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표 데이터에 데이터를 입력하다 보면 같은 데이터를 중복 입력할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찾기가 어렵죠. 그래서 중복된 데이터의 배경색을 일부러 넣었습니다. 눈에 띄게. 그럼 이 중복된 데이터를 한 번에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안에 임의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 아무 곳이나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 컨트롤과 A를 눌러서 데이터베이스 모두 지정합니다. 그리고 메뉴에서 데이터 들어간 다음 중복된 항목 제거 클릭합니다.
이 데이터에서 모두 선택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면 중복된 값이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번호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같은 데이터로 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번호 체크를 지워줍니다. 나머지는 체크해 주고요. 확인. 그럼 중복된 데이터는 삭제가 되고 원본 행만 남겨 놓았습니다. 하나의 셀 안에 두 개의 내용이 있는 경우 이것을 두 개의 셀로 나눠 보겠습니다. 텍스트 나누기. 먼저 2열 텍스트가 있는 부분을 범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데이터 텍스트 나누기 클릭합니다. 3단계 중에서 1단계가 나오는데요. 이 상태로 그냥 다음 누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탭을 지웁니다. 체크 지우고 기타 체크한 다음 슬래시로 나눠져 있으니까 슬래시 입력하고 다음 눌러줍니다. 세 번째 단계는 그냥 이 상태에서 마침합니다. 두 개의 셀로 나눠졌습니다. 그럼 마무리를 해보죠. 범위를 지정한 다음 홈에서 서식 복사 이용해서 똑같은 서식으로 만들어줍니다. 너비도 좀 키워주고요. 제목은 병합하여 가운데 맞춤을 한 번 더 눌러주면 F열까지 똑같이 주소록이 입력이 됩니다. 텍스트 나누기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